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캐딜락의 초대형 SUV 에스컬레이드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일단 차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을 언제 어디서 보더라도 너무나 눈에 띄는 차죠. 사실 이만한 차가 눈에 안 띌 수가 없는 어마어마한 사이즈를 갖고 있어요. 뒤편의 카니발과 비교를 해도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거대한 차체를 만나보고 계십니다. 일단 수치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전장이 5380mm나 되고요. 이만한 숫자를 갖고 있는 차들은 각 브랜드의 플래그십 초대형 세단들과 비교하더라도 이 차보다 더 짧은 경우들이 많아요. 이보다 더 긴 경우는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리고 차체 전폭이 2060mm에 달해요. 그러니까 웬만한 주차구역에는 사실 들어가기도 좀 어렵고요. 주차를 하더라도 도어를 열기도 쉽진 않습니다. 여기에 높이 전고는 1945mm, 그러니까 194cm인 사람이 서 있더라도 이 차보다 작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사이즈를 갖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때문에 굉장히 멋지고 당당한 이미지를 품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전면부의 범퍼나 헤드램프, 그릴 이런 모든 조합들이 굉장히 강한 포스를 느껴지게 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이 차는 스포츠 버전이다 보니까 그릴과 헤드램프의 블랙 베젤을 이용해서 장식류들을 넣어 놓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부분들 덕분에 차가 좀 더 짙은 강인한 그런 이미지를 느껴지게 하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뭐랄까 좀 all black의 수트를 차려입은 멋진 근육질의 남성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달까요? 여느 차들에서는 만나볼 수 없는 독특한 에스컬레이드만의 포스가 느껴집니다. 디테일 좀 살펴보면요. 일단은 벌집 모양으로 되어 있는 블랙 유광의 그릴과 그리고 블랙 베젤로 감싼 프로젝션 타입의 LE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캐딜락의 시그니처죠. 이 수직 패턴으로 쭉 이어져 내려오는 커다란 데이라이트와 방향 지시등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전 세대 모델은 이 헤드램프 자체를 완전히 수직으로만 배치를 했던 거에 비해서 이번 모델은 데이라이트는 수직으로 그리고 헤드램프는 수평으로 배치를 하는 디자인을 통해 차가 좀 더 안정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드의 라인들 보이시나요? 굉장히 날서 있는 뾰족뾰족한 엣지가 살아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특히나 이 보닛 끝단을 보시면 캐딜락의 상징과도 같은 V자 형태로 꺾여 있는 날카로운 모습의 후드 디자인이 굉장히 특징이고요. 이만한 크기를 갖고 있는 게 사실 굉장히 디자인하기 어렵거든요.
자칫 잘못하면 멍청해 보일 수도 있고 좀 둔해 보일 수도 있는데, 에스컬레이드는 그런 모든 편견과 고정관념들을 다 깨고 아, 우리가 하면 달라 라는 걸 완벽하게 증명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side view 보시면 이 차는 long wheelbase 버전은 아니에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가 아닌 일반 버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하게 긴 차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휠베이스는 ESV나 일반 모델이나 동일하고요. 그리고 다만 이제 뒷 차축에서부터 뒷 범퍼까지의 길이가 얼마나 더 확장되느냐, 이 차이에 따라서 ESV 모델과 아닌 모델의 차이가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ESV도 시승을 해봤지만 그 차는 사실 owner driven으로 타고 다니기에는 너무나 불편해요. 웬만한 데 주차를 하기도 어렵고요. 골목 같은 데 들어갈 땐 당연히 더 신경 쓰이고요. 전폭이나 높이는 같지만 길이가 훨씬 더 길어지다 보니까 그에 대한 부담감이 결코 작지 않습니다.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일반 버전이 비율상으로도 더 안정감 있고, 그리고 실제로 몰고 다니기에도 훨씬 더 편해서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side view는 네모 반듯한 모습으로 각져 있는 형태가 두드러지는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A 필러를 제외하고는 B 필러, C 필러, D 필러가 거의 수직 형태로 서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뒤 범퍼의 디자인들도 이렇게까지 수직으로 서 있는 차가 과연 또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기저항 같은 건 크게 신경 쓰지 않아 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에스컬레이드는 전통적으로 body on frame 방식의 차체를 사용을 하고 있죠. 이 커다란 철제 빔이 전체를 관통하면서 큰 뼈대를 만들고 있고, 그 위에다가 차체를 얹어 놓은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승차감에서의 손해가 좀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그걸 잘 커버해냈더라고요. 이건 다음 시승기 편에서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 외에 사이드 미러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그리고 surround view 기능을 지원하는 카메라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운전석 도어 위쪽에 shark fin 안테나가 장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roof rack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를 열면 사이드 스텝도 확인할 수 있죠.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튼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C필러에는 이렇게 캐딜락의 로고를 넣어놨습니다. 좀 더 센스 있는 차량 장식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주유구는 운전석 쪽에 배치되어 있는데요. 고급유 권장 세팅입니다. 일반유를 넣고 타는 게 사실 OHV 엔진이니까 크게 무리가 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고급유 세팅이기 때문에 온전한 성능 제대로 누리시려면 고급유 주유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에스컬레이드는 앞모습과 뒷모습이 완벽하게 수미상관 디자인을 완성해내고 있습니다. 동일한 컨셉을 갖고 동일한 이미지를 표현해주고 있는데, 자동차들이 보통은 앞모습은 굉장히 좀 강인한 이미지였다가 뒤로 갈수록 뭔가 좀 순둥순둥해지거나 혹은 그 반대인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런데 에스컬레이드는 앞이나 뒤나 동일한 모습, 동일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 테일 램프가 1m 정도 되거든요.
테일 램프 길이가 위에서 아래까지 1m 정도가 됩니다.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테일 램프를 갖고 있고, 이게 또 야간 주행 시에 점등이 되면 굉장히 멋져요. 이것 때문에 사실 저 뒷모습을 갖고 싶어서 이 차를 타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로, 왜냐하면 이건 세단에서는 누릴 수 없는 수준의 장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컬레이드 또는 초대형 SUV만의 매력적인 포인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모든 파츠들도 다 블랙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머플러는 듀얼 타입으로 양쪽에 이렇게 팁이 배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완전히 딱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진짜 네모 반듯한 모습이지 않나요? 이렇게까지 네모네모한 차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박스 타입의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심지어 멋있다는 게 이 차의 장점이 됩니다. 웬만하면 이렇게 디자인해 놓고 멋지기가 진짜 어려운데 캐딜락은 묘하게 그런 멋이 있어요. 특유의 어떤 포스와 풍기는 이미지가 굉장히 센스 있는, 그리고 쿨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좀 살펴볼게요. 일단은 flip-up glass라고 해서 이 뒷유리만 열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면 뒷유리만 이렇게 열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도어 전체를 열 수도 있어요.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테일게이트 전체가 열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차가 long body는 아니기 때문에 3열 시트를 사용하는 상태에서는 적재 공간이 아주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차체 대비해서 크지 않다는 것 뿐이지 웬만한 대형 세단들 트렁크 공간만큼의 적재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요. 또한 3열 시트를 접으면 어마어마한 적재 공간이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대단한 수준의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차박 이런 거 이 차 앞에서는 다른 차들이 주름 잡기 좀 어렵겠죠. 전동식 시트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폴딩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도어를 열고 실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뒷좌석은요, 굉장히 넓죠. 차체 크기가 큰 만큼 상당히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데, 패밀리카 찾던 분들은 아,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의전용으로 아, 내가 뒷자리 타고 다녀도 될까 싶었던 분들께도 이 정도면 괜찮겠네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일단은 2열 시트는 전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과 reclining을 지원을 하고요. 독립 시트이기 때문에 팔걸이가 별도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가운데는 통로로 구성되어 있고요. 직접 한번 탑승을 해볼게요. 탑승을 해서 보시면 legroom 너무나 넓어요. 다리 쭉 뻗고 있어도 되고요. 꼬고 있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 정도로 넓고, 그리고 생각보다는 이 허벅지 지지도 꽤나 잘 해줍니다. 1열 시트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별다른 아쉬움은 느껴지지 않아요. 여기에 헤드룸도 상당히 충분한 공간을 갖고 있고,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함 그리고 시야 측면에서도 굉장히 이점이 많죠. 또한 이 팔걸이가 장착되어 있어서 의전용으로 쓰시려는 분들께도 꽤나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패밀리카로 쓰시려는 분들께는 성인 자녀분들과 함께 하더라도 전혀 문제없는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2열 중앙에는 이렇게 독립 공조 컨트롤러와 열선 시트 이외에 컵홀더, 그리고 USB-C 타입의 충전 포트와 HDMI 케이블 단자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HDMI 케이블은 어디에 쓰는 거예요? 하신다면 바로 이 인포테인먼트에서 쓰실 수 있습니다. 케이블 연결을 해놓고 여기에다가 다양한 동영상 컨텐츠들을 주행하면서도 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 모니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양쪽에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2열 탑승자 두 분이 각각 다른 컨텐츠들을 보면서 이동할 수도 있겠다는 거, 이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로 작용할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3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3열 시트도 다른 차들에 비해서는 진짜 압도적으로 넓거든요. 뒷좌석에 3명이 탑승할 수 있도록 시트 구성을 해놨는데 일단은 성인이 탑승하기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앉아 볼게요. 2열 시트를 제일 넓게 세팅한 상태에서 3열에 앉더라도 무릎 공간이 뭐 시트에 닿거나 부딪히진 않아요. 어느 정도는 여유가 있는 수준이고, 그리고 뭐 짧지 않은 거리에 한두 시간 거리도 이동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겠다 싶을 정도의 이 legroom과 그리고 헤드룸, 이 숄더 룸 등 공간 확보가 충분히 잘 됩니다. 때문에 별로 불편하지 않아요. 그냥 승합차 뒷좌석에 타고 있는 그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카니발과 뭐 유사성을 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SUV 중에서는 단연 압도적으로 쾌적하고 넓고요. 다만 이제 쿠션감이라던가 이 시트의 등받이 각도 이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이 따를 수 있겠죠. 그리고 시트 중앙에는 누군가를 태우기가 약간 애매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3명이 쪼르르 앉아 있으면 좀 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들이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성인들은 2명 정도가 여유 있게 타는 게 적절하지 않을까. 그래서 총 6인승으로 이동을 할 때에는 충분히 쾌적하게 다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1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죠. 천연 나무 소재를 사용한 트림과 그리고 최고급 semi aniline 가죽을 활용한 가죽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캐딜락은 사실 미국 내에서는 최고의 럭셔리카 브랜드로 손꼽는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가장 플래그십 역할을 하고 있는 오랜 역사를 지닌 에스컬레이드라서 굉장히 많이 고심하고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때문에 공간이 넓고 쾌적한 거야 이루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안정적인 시트 포지션과 또 고급스럽게 꾸며낸 실내 장식류들이 어우러지면서 아, 역시 이 차는 럭셔리카 맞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LG 디스플레이에서 생산한 OLED 38인치 구성의 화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길게 그리고 넓게 펼쳐져 있죠. 다만 이게 좀 베젤 부분들이 각각 나눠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게 딱 뭔가 38인치다 라고 느껴지기보다는 여기가 14인치 정도, 그리고 여기 또한 14인치 정도, 그리고 쪽창으로 되어 있는 별도의 디스플레이, 이렇게 세 구역으로 나눠져서 사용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지금 디스플레이 끝단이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같은 거 실행을 하게 되면 이 꺾인 단은 그냥 버리는 공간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네모 반듯한 구역만 디스플레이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AKG Studio Reference Sound System이라고 부르는 오디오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스피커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루프에도 지금 스피커예요. 그리고 헤드레스트에도 스피커 달려 있고요. 또 도어 트림이나 A pillar, pillar 부분이나 곳곳에 스피커와 그리고 우퍼들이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때문에 이 공간감이 정말 대단합니다. 음악을 듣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음질 자체도 좋은 편이긴 한데 어마어마하게 많은 개수의 스피커에서 들려주는 굉장히 입체적인 음색이 이 차만의 독보적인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외에도 열선 통풍 시트와 그리고 마사지, 메모리 시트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구동 방식을 기계식으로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2륜, 4륜, 그리고 오토 모드, 또 주행 모드를 여러 가지로 바꾸는 것과 오프로드 모드, 여기에 에어 서스펜션의 차체 높이를 최대 3단계로 올리고 내리는 기능들도 구성을 해놨습니다. 또한 워낙 크고 거대한 차량이다 보니까 이 디지털 센터 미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게 되는데요. 룸미러로 볼 때보다 훨씬 더 선명하고 확실한 시야를 확보해 준다는 점에서 에스컬레이드에는 필수 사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외에도 차선 이탈 경고, auto stop, auto hold와 같은 편의 기능들도 모두 다 잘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진짜 칭찬하고 싶은 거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가 있어요. 근데 진짜 시원하거든요. 여기에 음료 같은 거 넣어두고 여름철에 다니면 진짜 음료에 살얼음이 낄 정도로 영하 5도까지 시원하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거 너무나 좋습니다. 겨울은 사실 잘 모르겠는데 날씨가 좀 더울 때, 갈증 날 때 시원하게 음료 준비해서 마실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너무나 유용하게 쓰고 있는 기능이라 이것도 이 차의 진짜 큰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도 너무 시원해요.
다만 한 가지 유일한 아쉬움이라고 한다면 이 한국 사양에는 반자율주행 기능, 그러니까 슈퍼크루즈가 빠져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 지도를 기반으로 작동을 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그런 시스템을 누릴 수 없다는 게 단점으로 작용할 것 같은데, 사실 에스컬레이드 정도 타시는 분이라면 분명 운전하는 걸 즐기고 이 차를 직접 조작하는 걸 즐거워하는 분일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큰 단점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캐딜락의 진짜 매력 넘치는 대형 SUV 에스컬레이드를 시승해 보고 있고요. 다음 편에서는 이 차의 주행 성능과 여러 가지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이 차의 시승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